잘키우자TV에 오신 전국의 학부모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에서는 시청자 여러분의 댓글로 한 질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댓글 내용들이 거의 제가 어느 정도 동영상에서 구석구석에서 언급했던 내용을 다시 묻는 내용이 거의 다여서 아마 일부 시청자분들은 이렇게 정확하게 이렇게 보질 않았나 싶어서 그 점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모든 유튜브로 얻는 지식들이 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좋은 내용을 해줘도 이렇게 보는 분들이 이것을 아이들한테 실행을 하느냐 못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그래서 실행을 못한다면 그건 아무 그런 소용이 없는 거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자세히 보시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시청을 하지 마시고 집에 가셔서 컴퓨터 데스크탑 화면을 통해서 강의를 이렇게 시청해 주시면은 세부적으로 이해하시기에 좀 빠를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 조금 더 공부를 확실하게 시켜 보시겠다 하시면 데스크탑으로 이렇게 시청하실 것을 권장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질문에 보면 EBS가 제가 EBS를 들어라 들어라 이런 얘기는 전에는 인터넷 강의든가 TV로 하는 강의들은 그렇게 이렇게 컨텐츠가 발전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게 사교육 시장의 인터넷 강의들이 워낙 발전을 하니까 KBS에서도 거기에 이제 버금가는 그 시스템을 갖춰가지고 하고 있는데, 그 내용 면에서는 중학교 과정 정도는 EBS로 이렇게 비용을 지출하지 않고도 충분히 커버가 된다. 컨텐츠가 괜찮다. 그래서 중학교 과정은 EBS에서 하시라. 이렇게 권해드리고 있는데요. 물론 한참 오래된 엠베스트나 이런 데 메가스터디에서 만드는 컨텐츠도 있지만은 그래도 지금은 어느 정도 평준화가 됐으니까 EBS로 하는 게 그렇게 무리가 없다. 그리고 충분히 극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EBS를 권해드린 겁니다. 그래서 어떤 질문하시는 분들의 그럼 EBS에 어떤 강의를 권해줄 수 있느냐, 이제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제가 그 EBS가 중요하다, 괜찮다 하는 정도까지만을 알려드리는 게 이제 통상 이제 제가 할 그 일 같고, 관심이 있으시면 적어도 한 번쯤은 부모님들이 EBS에 들어가서 이 강의는 어떤가, 저 강의는 어떤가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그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런 것도 없이 이렇게 찍어서 아이의 그 현재 수준과 관계없이 제가 하는 얘기 듣고는 무조건 EBS에서 뭐 유명한 강사 찾아서 했다가는 낭패하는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강의도 아이의 수준에 맞게 이렇게 시작하는 것이 아이한테도 부담감을 안 주고 공부에 흥미를 잃지 않게 됩니다. 그걸 무조건 강의가 좋다고 무조건 들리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느 부모님이나 제가 이렇게 EBS 하면은 들어가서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보세요. 이렇게 예전에는 자기 멋대로 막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EBS뿐만 아니라 지금은 소비자 입장에서 아주 찾기 쉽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고 저것도 보시고 하고 마땅한 걸 골라서 하시기 바라는데, 굵직굵직하게 뭐 어휘가 중요하다 뭐 이런 건 제가 말씀을 드리잖아요. 거기에 맞게 강의를 찾아주셨으면 큰 무리가 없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또 어떤 분이 제가 잠깐 보고 있는데요. 뭐 중학생 같은 경우는 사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 참 바람직하지 못하지만은 현실이 중학교 때 국영수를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으니까 사실 뭐 탐구 과목은 제가 언급을 안 하는 겁니다. 그건 그때 가서 또 해도 되니까 제일 급한 게 국어, 영어, 수학이다 하다 보니까 모든 게 국어, 영어, 수학으로 하는데요. EBS에서 뭐 사회나 뭐 과학 중학생들이 이렇게 들을 때는 큰 부담 갖지 말고 들어주세요. 관계가 없으니까요. 실력하고 나중에 또 해야 되니까 그래서 큰 부담을 갖고 할 필요는 없고요. 그러니까 가볍게 하되 문제지를 한 번쯤은 이렇게 풀려주는 것도 괜찮다. 근데 문제지가 시중에 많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고르셔서 어떤 책이나 요즘은 다 잘 나옵니다. 한 권을 하시더라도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한 거지, 이 책이 좋다 저 책이 좋다는 좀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네요. 그래서 어느 책을 고르셔도 괜찮다. 이 점은 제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대신 한 책을 완강을 하라, 완주를 해라. 이 점은 강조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인강을 들으면서 뭐 세 권씩 이렇게 카피를 떠라. 이거는 시중 교재가로 하는 인강이라면 시중 교재를 한 권만 사도 돼요, 사실은. 근데 시중 교재는 설명이 잘 나와 있잖아요. 그리고 그런데 그 인터넷에서 현장 강의를 하는 그 유료 강의로 하는 그 교재는 그 안에 시중 교재와 달리 이렇게 설명이 없거든요. 상세한 설명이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할 때 카피를 해서 강의 중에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거기다 받아 적으란 얘기예요. 그러면 일반 시중 교재하고 똑같은 내용이 한 권이 됩니다. 그 점을 강조하기 위해서 카피를 하라 그런 거지 시중 교재까지 그렇게 카피하라는 건 아닙니다. 인터넷 강좌는 강좌 하나 신청하면 한 권만 오잖아요. 뭐 가끔 뭐 잊어버렸습니다 하고 사정할 때는 뭐 어쩌게 뭐 어떻게 어떻게 해가지고 좀 복잡한 저 과정을 거쳐가지고 보내주시기도 하시는데요. 뭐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간단히 그냥 그렇다고 뭐 두 권 세 권 달라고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카피를 해서 공부하는데 쓰면은 도움이 된다. 그런 뜻에서 그런 말씀을 드린 거니까 그 점만 꼭 숙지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또 고등수학에 가서 수학에 뭐가 좋느냐, 수학의 정석이 좋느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자, 고등학교 가면은 뭐 수학이든 국어든 영어든 개념서가 제일 중요합니다. 개념서 딱 한 권만 필요하거든요. 그걸 어느 책을 택하나 관계는 없는데, 그나마 워낙 오래된 전통을 자랑하는 그 수학의 정석은 수많은 세월을 1968년도인가 아마 그때 만들어냈는데 거쳐오면서 계속 보완을 해왔잖아요. 계속. 그러니까 지금 현재로서는 거의 완성 단계다. 그만큼 문제 하나하나가 깔끔하게 잘 돼 있는 어떠한 개념을 설명하기에 딱 맞는 그런 문제로 돼 있다. 그리고 완성도가 뛰어나다. 그 점을 강조해서 수학의 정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한때는 그 인터넷 강의만 가지고도 수능 수학을 만점 받던 시절이 있었어요. 2002년도, 2003년도 이때는 수학 선생님들이 거의 양대 산맥이 있었어요.
그 메가스터디에는 그 박장준 선생님이라고 아주 그 최고의 일타 강사죠. 모든 걸 다 아우러서 일타 강사. 그리고 한 분, 그분은 지금 이제 은퇴를 하셨으니까 제가 이렇게 성함을 언급을 드리는데, 두 번째로 그 대단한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분은 지금 현역에서 이렇게 한정된 부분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이렇게 유튜브로 그분의 성함을 언급하기에는 좀 그렇다. 그래서 언급을 지금 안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잘못 언급했다가 골치가 아프니까요. 그래서 굳이 궁금하시다 이러면 다른 방향으로 저한테 물어보시면 알려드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그렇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또 어휘끝 강의가 뭐 고교 때부터 있었던 그 어휘 중학 필독 강의는 없을까 뭐 강의 그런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자, 어휘끝 그 빨간 책은 어휘끝 그 빨간 책에 그 원래 모태는 어휘끝 스타트였다. 이거는 메가스터디에서 강의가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 다른 사이트에서 아마 강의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중학 필독 뭐 이 정도는 강의가 없어도 충분히 했다. 그래서 뭐 어휘끝에 무슨 어휘를 하는데 무슨 강의가 있냐, 사실 강의가 필요 없거든요. 근데 강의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그거는 그 영어의 어휘를 국어적으로 해석을 잘 못하는 애들이 있으니까 지금은 이렇게 사전 가지고 하면 됩니다. 종이 사전 가지고. 그러면 빠른 시일 내에 또 체계적이고 거의 습관적으로 이렇게 진도를 나가려니까 뭐 오늘 하고 또 며칠 있다 또 한 번 하고 이러다 보면 결국 똑같이 되니까 강의를 돈을 조금 들여서 끊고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다 보면은 일단은 완주를 하잖아요. 그 다음부터 이제 MP3로 진행을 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강의를 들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요. 또 어휘끝 뭐 5.0점 최상위 단계 같은 경우는 진짜 강의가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어차피 기억을 하는 거니까 기억하는데 도움이 되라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학교 같은 경우는 그렇게 강의에 연연하지 않아도 그것만 가지고도 거기에 나오는 어휘는 한글로 대부분이 애들이 아는데 요즘 애들은 그것조차도 잘 모르니까 국어사전을 갖다 병행을 하고 하면은 충분히 된다. 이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또 고1이 모의고사 보면 뭐 영어가 모의고사 90점이 나오는데 천일문 기본책을 할까요 말까요 이러는데요. 사실은 천일문이라는 책은 뭐 어휘나 뭐 그 밖에 모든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고등학교 고3회까지 고2까지 예비 고3까지 다 공부해온 애들도 보면 영어에 기본서가 없어요. 이것저것 사방에 너저분하게 널려있는 걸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점수로 연결시키는데 문제가 있다. 그래서 적어도 예비 고3이 겨울방학 때 어휘끝 천일문 정도는 이렇게 하고 가는 게 정석이었거든요. 근데 이걸 지금 어디서 해요? 초등학교에서 뭐 중학교에서 하는데요. 조금 무리는 있다. 그렇다면은 어휘라는 그 말이라는 개념에서 봤을 때는 중학교 때 해도 무리는 없다. 그런데 천일문을 중학교 때 하는 것보다 중3 말에 하는 게 제일 좋아요. <coughs> 죄송합니다. 그럼 중학교 때는 뭘 하느냐? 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말씀을 하는데 3800제는 제가 권했는데요. 맨투맨을 하든 3800제를 하든 또 다른 시사영어사에서 나온 걸 하든 관계는 없어요. 그런데 중학교 때 그 지엽적인 문법 문제가 고등학교 내신에 나오니까 이거를 맨날 암기를 해가지고 막상 고등학교 갔을 때 또 잊어버려가지고 잘 못 써먹더라. 그랬을 때 맨투맨이 요 정도 두께라면은 3800제는 이렇게 다 모으면 이렇게 두껍죠. 그죠? 그래서 기본서로서는 너무나 방대해서 하다는 그런 단점은 있어요. 그렇지만은 1권부터 차례로 계속 반복이 되거든요. 1학년, 2학년, 3학년 계속 일정한 부분에 반복이 되면서 그 뼈대에다 계속 올려붙이거든요. 언어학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하다 보면은 상당한 부분이 머릿속에 들어온다. 상당한 부분이. 그러니까 그 언어는 계속 반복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암기하는 게 아니고. 상당한 부분이 들어왔을 때, 자, 고등학교에 갔을 때 어법 문제가 내신에 나옵니다. 교과서라든가 또 부교재라든가 또 뭐 모의고사 문제, 이 세 개 유형에서 거의 이렇게 정해져 있거든요. 그 안에 이제 어법이 있겠죠. 그걸 응용해서 냈을 때 3800제를 해온 애들은 다른 공부를 안 해도 쉽게 고등학교 과정에서 문제를 맞출 수도 있고, 그 바쁜 고등학교 과정에서 그것 때문에 따로 문법 문제를 푼다거나 문법을 학원 가서 배운다거나 이런 데 대한 시간 전략을 할 수 있다. 그래서 3800제를 권해드린 겁니다.
이해하세요? 그래서 부지런히 하다 보면은 좀 귀찮고 반복되지만 짜증도 낼 거예요. 그렇지만 시켜야 돼요. 공부라는 게 그런 거니까요. 쉽게 되는 거 없습니다. 계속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암기가 된다. 이 점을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3800제를 뭐 공부하는 방법이, 거긴 방법 없어요. 처음부터 이렇게 풀어가면 됩니다. 그런데 간혹 그 문법 용어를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아이가. 그리고 또 전혀 또 이해가 잘 안 되는 부분, 그러면 강의를 들어가세요. 강의는 여러 군 사이트에서, 여러 사이트, EBS도 있고, 이 회사에서도 있고, 그 강좌가 있으니까요. 그게 그렇게 비싸지 않으니까 강의를 들으면서 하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면서 계속 강의 듣다 보면 머릿속에 다 들어오거든요. 그럼 나중에 맨투맨 요 정도로 이렇게 압축이 됩니다. 그 내용이. 그러면 큰 문제는 없다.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네요. 그리고 고등학교 가서 영문법이 꼭 다 잊어버린 것 같아서 다시 해야 되겠다 그러면 강의 들어가면 있어요. 약간 얇은 거. 이걸 쉽게 한 2, 3일이면 다 끝나거든요. 2, 3일 정도면. 그거 뭐 끝내는 건 중요한 게 아니죠. 이런 문제를 풀 수 있는 내공이 필요하잖아요. 그 내공이 중학교 때 3800제로 어느 정도 형성이 된다. 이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영어 할 때는 타자를 쳐라. 그랬더니 또 어떤 분 초등학생들을 힘들어 하는데요. 당연히 힘들어하죠. 자, 초등학생들은 타자하는 것을 권장하지 않습니다. 중학교 한 2, 3학년 때쯤 돼서부터 고등학교 내신할 때까지 타자 치는 걸 권장하는 거죠. 어린아이 그 고사리 같은 손, 요만한 손으로 무슨 타자를 치겠습니까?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은 타자가 문제가 아니라 종이에다가 연필로 글씨를 정확히 쓰는 연습이 제일 중요해요. 종이로 쓰는 연습. 필요한 거 영어 단어 뭐 쉽게 말해서 뭐 암기를 하겠다 이렇게 쓸 때는 자기가 써야 됩니다. 그거를. 그 쓰기 연습은 초등학교 때 꼭 시켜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고3 와서 뭐 논술이니 논술 뭐 이런 거 할 필요 없다. 한들 알아보지 못하게 쓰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건 하나만 하죠. 쓸데없는 그 공부, 쓸데없는 지출, 그런 거 하게 됩니다. 그래서 초등학교 때는 타자보다 1학년, 2학년, 필히 6학년까지 중학생도 마찬가지예요. 가급적이면 종이에다 쓰는 연습을 해라. 수학도 그렇고요. 눈으로 봐서 되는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눈과 귀로 되는 것은 없습니다. 자, 지가 해야 됩니다. 직접. 아시겠어요? 그 정도 하고, 뭐 수학 선행은 답이 아니죠. 뭐 국어 선행은 답이다. 그건 맞는 말이에요. 국어 선행이 국어는 우리나라 말이니까 조금 앞서가도 되는데 일단 초등학교 때는 책을 많이 읽는 게 최고고요. 중학교 때 가면 또 책 읽는 시간이 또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직접 눈으로 보고 책을 보고 읽는 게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떤 개념서를 보더라도 내가 그 안에 책 진짜 잘 돼 있거든요. 꼭 읽어서 한번 터득을 해라. 그러고 안 되면 강의를 들려라. 이런 얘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처음부터 강의 들어버리면 이거 읽을 기회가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고3 가서 비문학 독해 과학 지문 나왔을 때 버벅거려요. 못 풉니다. 그래서 최소한도 본인이 눈으로 보고 읽고 고민을 할 수 있는 그 시간은 가져야 됩니다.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또 한 번 강조를 하지만은 대학은 중학교 때 결정이 나는데 특히 그 과목 중에 국어 무시할 수 없습니다. 중학교 때 국어 문제도 많이 풀어야 됩니다. 고등학교 가서 국어 문제 풀 시간도 없고 풀려고 해도 풀 책도 없어요. 그리고 시험을 치릅니다. 그럼 대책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중학교 때 EBS 가면은 뭐 문제지도 많고 교재도 많아요. 풀리세요. 그리고 문제 풀이에도 익숙해져야 됩니다. 고등학교 가면 절대로 못한다고 제가 장담을 하니까요. 중학생 학부모님들은 이 점 꼭 명심하시고 중학교 때 EBS 가서 있는 강좌는 거의 다 들려라. 들리고 문제풀이도 그때 시켜야지 고등학교 가서 문제풀이 해봐야 한강에다가 이렇게 돌 던진 건가요? 정확하거든요. 별로 효과 없습니다. 중학교 때 국어도 거의 형성이 된다. 그러니까 중학교 때 진짜 국어 열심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댓글에 보면 우리 애는 수학을 뭐 이렇게 잘하고 뭐 하고 맨 수학 얘기만 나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해가지고 대학 갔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지금은 대학 가는 게 아니지, 그게 아니잖아요. 전과목을 요구하잖아요. 골고루 공부하는 거를. 특히 국어가 제가 늘 강조하지만은 전 과목에 영향을 준다 그랬죠. 이건 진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 애는 수학 잘해, 그거 자랑거리 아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봐서 수학을 잘한다 못한다가 못하는 경우는 수학에 그만한 투자를 안 했어요. 돈을 투자하라는 게 아니라 시간적인 투자를 안 했고 제때 제때 제 학년에 맞게 공부를 안 해오다가 뒤에 가서 아이고 이거 큰일 났다 했을 때는 뭐가 잘못된지도 몰라요.
그 수학이란 과목은 그렇거든요. 그때그때 치열하게 다져가지고 올라가야 됩니다. 치열하게. 그래서 그냥 중학생들 정석 가리키면은 중학교 내용이 고등학교 내용 <laughs> 정석 비슷하거든요. 얘기하면 못 알아들을 사람 없어요. 웬만한 애들 다 알아듣습니다. 그거 뿌듯해가지고 우리의 정석 끝냈어. 그건 수학을 모르는 분들이 하는 겁니다. 수학은 엄청나게 문제를 풀면서 해야 돼요. 자, 하루에 10시간을 공부한다. 중학교, 고등학교 마찬가지입니다. 그 중에 5시간은 수학에 투자를 해야 돼요. 그것도 계속 초등학교부터 이어지게. 그래서 어느 한 파트가 빠지면 나중에 꼭 흠집을 낸다 그랬죠. 그래서 그렇게 해온 애들이 수학에 큰 무리 없이 계속 진행이 되는 건데요. 수학이 안 돼요. 이럴 때는 수학에 그렇게 투자 안 한 애들. 남들 5시간을 해도 될까 말까 한 거를 1시간 정도 끄적끄적 끄적 하고 나서 수학이 안 돼요. 어떻게 하죠? 학원 선생님 살려주세요. 살려주긴 누가 살려줍니까? 그때 되면 학원 가도 솔직히 학원 선생님이 가르쳐 주는 거는 그건 학원 선생님의 실력이에요. 아이의 실력 아니거든요. 그 사람들은 밥 먹고 수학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착착착착 설명을 해줘요. 근데 얘는 수학만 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과목도 해야 되고. 잘 기억을 하시고 수학을 제때제때 제발 학년에 맞게, 제가 노골적으로 말씀드려서 제가 2학년 1학기다 이러면은 2학년 1학기 중학교요. 2학년 1학기 때 무슨 A급이 B급이니 이런 거 빼놓고 적어도 중위권 문제지 그냥 무난한 문제지 3, 4권 정도는 반복해서 풀어가지고 올라가는 게 그나마 고등학교 가서 무슨 말을 하는지 알아듣습니다. 그러면 3, 4권도 모자란다는 얘기죠. 그것도 안 하고 계속 가자 앞으로 계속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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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싶은 분들은 그렇게 하세요. 나중에 어떤 결과가 나오든지, 그런 결과가 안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얘가 수학적으로 뛰어난 애들. 그건 굳이 잘 됐다고만도 볼 수 없어요. 사람은 신은 공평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어느 한 부분에 치우쳐 있으면 한쪽은 또 무너지게 돼 있어요. 그리고 지가 어느 한쪽을 잘하면 자꾸 한쪽 잘하는 것만 하게 돼 있어요. 그럴 거 아니에요. 사회 문제 풀다가 다 짜증나. 뭐 하지? 재밌는 거? 수학이 재밌거든. 수학만 참.
망하는 공부죠. 대한민국 입시체제는 한 과목만 요구하는 게 아닙니다. 전 과목의 보편적인 사고방식을 요구하거든요. 그래서 또 그게 또 맞는 얘기고요. 수학이란 학문은 하면은 할수록 머리가 이렇게 조직적으로 이렇게 모든 사고가 조직적으로 생각하고 순서적으로 차례대로 생각하는 그 사고력에 굉장히 훈련이 됩니다. 그래서 국어에도 도움이 돼요. 서로 이렇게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국영수는 전체를 다 이렇게 잘 해야 된다. 그래야 탐구도 자연히 넘어간다. 이 점을 강조드리고 싶네요. 자, 휴일날 또 자녀들 공부가 걱정돼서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부모님들 수고가 많으신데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치겠습니다. 참고를 하셔가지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도 구독을 안 누르시고 보시는 분들은 그냥 편하게 구독 누르고 보세요. 나는 구글 계정이 없는데 그럼 아이보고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러세요. 순식간에 만들어 주니까. 그러면 눌러놓고 알람 해놓고 보면 자꾸 이렇게 와서 보고, 그래야지 또 공부하는 사이트 좀 늘 보다가 어떻게 해요? 좀 심심하니까 또 다른 데 가서 이렇게 보는 거 좋은데요. 그렇게 도움되는 내용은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유튜브라는 것도 너무 재미로 보다 보면은 그것도 아무 도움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유튜브가 저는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저한테는 뭐 모르는 거 있으면 유튜브에다가 지식 물어보듯이 이렇게 하면 다 나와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다 설명을 해주더라고요. 내가 무슨 뭘 사고 싶은데 저거는 어떻게 작동하고 도대체 장단점이 뭐지 하고 하면은 외국 사람도 나와서 이렇게 해주고 한국 사람도 나와서 해주고, 뭐 영어를 모르면 어떻습니까? 보면 아는데. 그게 유튜브의 장점이니까요. 어쨌거나 계정 하나는 만드셔서 보시는 게 편리하시다. 자, 수고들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